추운 날씨에도 마음은 따뜻할 수 있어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은 외부의 온도나 환경과는 별개죠. 명상은 그 따뜻함을 찾아가는 길 중 하나입니다. 한적한 곳에 앉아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시작해봐요. 추운 바깥 세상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이 명상입니다. 순간의 평온함과 안정감을 찾아가며 마음의 소음들을 조용히 해나가는 것이 명상의 시작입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명상은 눈 밖의 세계와 깊이 연결됩니다. 추위가 몸을 감싸고 있어도 마음의 불꽃은 항상 타오르고 있어요. 감정의 파도와 함께 호흡을 하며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삶의 스트레스와 걱정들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의 존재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봐요. 한층 더 깊이 들어가면 마음은 따뜻함을 발견할 거예요. 작은 것에 감사하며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죠. 마음의 불꽃을 더 크게 키우며 온기로 가득 찬 평화로운 공간을 찾아가요. 따뜻한 마음은 주변을 밝게 만들어요. 그 공간에서 나오는 빛은 주변을 따뜻하게 비춰주고 다른 이들에게도 희망과 영감을 전달해 줄 거예요. 추운 날씨도 마음의 따스함으로 가득 차면 주변의 추위조차도 따뜻한 햇살로 변해나갈 거예요. 그래요. 명상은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따뜻한 빛을 발견하는 여정이죠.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면 추위도 그 어딘가에서 더 이상 느껴지지 않게 될 거예요. 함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가요.